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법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 자, 이 질문에 답을 드리기 전에 우선 좋은 배우자가 누구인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좋은 배우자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어, 한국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 돈이 많거나 무슨 인맥, 뭐 학벌, 뭐 집안 이런 걸로 따져서 좋은 배우자다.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여러분은 좋은 배우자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좋은 배우자를 좋은 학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와이가 좋은 대학이다. <laughs> 그러면 좋은 배우자는 뭐 학벌도 좋고 집안도 좋고 뭐, 뭐 돈도 잘 벌고 뭐 성격도 좋고 뭐 그런 게 좋은 배우자다 생각하는 거예요. 결국 좋은 배우자라는 게 남들에게 내세울 만한 사람이라는 거죠. 제가 전에 만든 그, 그 프로그램 중에 어, 여자가 결혼에 성공하는 법 그게 있었는데, 그 프로그램을 듣고 나서 이제 결혼을 잘 하신 분이 있어요. 본인은 결혼을 아주 잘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본인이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결혼을 좋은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소개를 해줬는데 별 관심이 없더래요. 그리고 본인이 생각해 보니까 친구들은 자신의 결혼을 그 배우자의 조건을 보면서 결정하는 거죠. 배우자가 뭐 특별히 부자도 아니고 배우자가 뭐 특별히 뭐 잘난 사람도 아니고 그게 뭐 잘한 결혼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laughs> 그 얘기를 나중에 저한테 하더라고요. 그런데 본인은 지금도 정말 좋은 사람을 잘 맞다, 잘 만났다. 정말 천생배필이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배우자라는 것은 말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좋다 나쁘다는 객관적으로 설명하는 건 아닙니까? 객관적으로 설명해주는 이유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배우자는 그런 게 아니에요. 좋은 배우자는 없어요. 좋은 배우자가 아니라 나의 이상형을 만나야 돼요. 그게 바로 천생배필입니다. 내가 원래 만나야 될 사람. 그 사람을 만나서 서로 간에 윈윈이 되는 거예요. 결혼은 결혼식으로 시작하는 거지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결혼을 해서 그 사람과 같이 살면서 내가 어떻게 변해가느냐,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 그리고 그 상대는 어떤 사람이 되느냐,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게 천생배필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이상형과 결혼하는 법을 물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상형을 갖지를 않아요. 참 신기하죠. 제가 결혼에 관한 웨비나를 여러 번, 프로그램을 여러 번 만들었었는데 오시는 분들이 다 결혼하고 싶고 좋은 사람하고 만나고 싶다는 것은 다 똑같은데 자신이 정말 원하는 이상형이 누군지 모릅니다. 이상형이 없어요. 그냥 좋은 사람이에요. 그 좋은 사람이라는 게 굉장히 애매모모, 애매모호하죠. 이 결혼은 이 요철이 만났듯이, 그쵸? 한 사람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한 사람밖에. 그러니까 나한테 딱 맞는 사람이 돼요. 그래서 조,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법이 아니라 이상형을, 나의 이상형을 만나는 법을 물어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나의 이상형은 누구인가? 여태까지 생각 안 해보셨으면 생각을 해보십시오. 나의 이상형은 뭐죠? 뭐 왕자인가요? 뭐 그게 아니라 여태까지 살아오시면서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살아오시면서 만나본 이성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그 나의 경험 속에서 나는 아 그런 사람이 싫어. 난 이런 사람이 좋아. 뭐 어떤 사람이 뭐 데이트를 했는데 무슨 에티켓이 안 좋았다. 뭐, 뭐 길거리에 침을 뱉는다. <laughs> 그러면 난 그런 사람 싫어. 아니면 뭐 결혼하려고 마음 먹었는데 그 집 부모님이 정말 꽝이었다. 난 그런 부모님을 가진 사람은 싫어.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나는 이런 사람이 좋다. 난 이런 사람이 싫다. 좋고 싫고가 결정이 됩니다. 자, 그 내용이 다 나의 이상형을 만드는 거예요. 내가 일그러진 어떤 요소를 가진 사람을 보면 그렇지 않은 사람을 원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경험 속에서 내가 원치 않는 것이 있으면 그 반대급부, 내가 원하는 사람이 어떤 것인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내가 이상형이 뭔지 몰라요, 뭐 이상형이 없어요 그러셔도 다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 질문의 답은 이상형과 결혼하는 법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말씀드린 그 큰 나가 무엇인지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큰 나를 잘못 이해하시면 무슨 하나님이나 부처님이나 뭐 또 다른 무슨 사이비 종교인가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큰 나는 여러분 자신입니다. 근데 그게 큰 이유는 여러분보다 큰데 그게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로 존재하고 있어요.
자, 그것을 다른 말로 여러분이 여태까지 살아오시면서 원하는 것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에티켓이 나쁜 남자를 만나면 나는 에티켓이 좋은 남자를 좋아해. 뭐 이런 식으로 하나씩 내가 좋아하는 원하는 요소들이 있어요. 그 요소들이 생각으로 있다가 없어진 것이 아니라 그것이 에너지로서 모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 내가 원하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졌다고 제가 늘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는 모든 소원이 에너지로서, 그게 사실은 파장이죠. 그것으로서 존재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을 다른 말로 vortex라고도 하는데 그것을 저는 큰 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지금 지구상에 태어나서 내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뭐 돈이 없었을 때는 돈이 많은 걸 원했고, 그렇죠? 재수가 없는 사람을 보면 뭐 더 괜찮은 사람을 내가 원했고, 내가 여러 가지 경험 속에서 어떤 부정적인 면을 보면 내가 항상 원하는 그 모습이 있었습니다. 자, 그것을 그 생각이라는 것이 사실은 없어지지 않고 에너지로서 계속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vortex라고 그러고 그것이 나의 큰 모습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나의 진정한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큰 나가 바로 진정한 모습이고 그 진정한 모습은 우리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원하, 원하는 것을 소원했던 그 에너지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게 아닙니다. 그것이 진짜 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나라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게 여태까지 제가 말씀드린 큰 나라는 게 뭐 하나님이나 부처님이나 그런 게 아니고, 그럼 내 자신이면 뭐 나를 믿는 종교냐, 그것도 아니고 내가 여태까지 원했던 것들, 그 소원들이 에너지 상태로 존재하는 게 그게 큰 나라는 겁니다. 근데 그 큰 나가 바로 나의 진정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보이는 것은 그저 껍데기이고 이고이기 때문에 내가 원래 원하는 모습은 지금 당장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존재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이 이상형과 결혼하는 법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원하는 사람은 지금 내가 이상형 잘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여태까지 살아오시면서 뭐 데이트를 하면서 아니면 뭐 영화 속에서 뭐 주위에 뭐 아버지나 오빠를 보면서 나는 이런 면이 좋아, 난 저런 사람은 싫어. 내가 늘 생각해 온 게 있습니다.
자, 그것들의 생각들이 에너지로서 존재하는 것이 바로 당신의, 당신의 진정한 모습, 모습이고 그게 큰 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큰 나가 다 가지고 있다는 뜻은 바로 그겁니다. 큰 나는 어떤 존재하는 어떤 인물이거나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자, 에너지 상태로 존재하는데 지금 당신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상형도 여전히 큰 나가 그 큰 나의 에너지 속에 다 들어있다는 겁니다. 다만 그게 파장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파장이라는 건 뭡니까? 우리가 눈으로 인식하기 위해서는 사백오십에서 칠백오십 나노미터 사이로 들어와야 돼요. 그게 가시광선 아닙니까? 눈으로 보이는 광선. 그 밖에 있으면 안 보이는 거죠. 요 가시광선 밖에 있는 거죠. 그래서 안 보일 뿐이죠. 없는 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상형을 만나는 법도 지금 내가 만든 이상형, 자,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 그 여러분 자신이 맞는 만든 그 큰 나의 파장 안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파장으로 존재한다는 것은 있다는 거죠. 대신 내 눈에 안 보이는 거죠. 그러면 내 눈에 경험하는 것, 그 사람을 내가 만지고 그 사람하고 손잡고 그렇게 사는 방법은 무엇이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저기 있는데 지금 눈에 안 보이는 것 뿐이잖아요. 그럼 눈에 안 보인다고 그럼 없냐? 눈에 안 보여도 없는 거 많잖아요. 눈에 안 보여도 바이러스도 있고 박테리아도 있고 무슨 적외선도 있고 자외선도 있고 뭐 엑스레이도 있고 우리가 아는 것도 있잖아요. 눈에 안 보인다고 디엔에이 없습니까? 있죠, 다. 자, 그렇듯이 있는데 안 보이는 거라는 거죠. 자, 지금 눈에 안 보이는 것을 눈에 보이게 하는 방법은 그 파장에 내가 맞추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Law of Attraction이에요. 한국에서 요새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설명하는지는 전 모르겠어요. 한국 사람들은. Law of Attraction은 무슨 뜻이냐 하면 같은 것은 같은 것을 끌어당기는 거예요. 끌어당긴다고 아무나 끌어당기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한국말로 그런 말 있죠. 유유상종. 똑같은 사람끼리 어울린다는 거잖아요.
그 뜻이 law of attraction이에요. 그것이 화학적인 어떤 그런 반응에서부터 물리학적인 반응까지 그게 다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law of attraction을 잘못 이해해서 끌어당김의 법칙 그러면 내가 무슨 무슨 자석처럼 돼가지고 옆에 있는 철붙이를 다 끌어당긴다. 뭐 내가 돈도 끌어당기고 내가 원하는 사람도 끌어당긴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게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law of attraction은 같은 것이 같은 것을 끌어당긴다는 겁니다. 그게 사실은 파장이라는 겁니다. 파장. 자, 그래서 지금 내가 원하는 이상형이 여기 있는데 내가 내 눈에는 아직 안 보이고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그 사람의 이상형의 파장에 내가 지금 안 맞췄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내가 이미 그 사람하고 데이트를 하거나 나의 이상형과 잘 살고 있는 것을 내가 느껴야 됩니다. 내가 어떤 파장을 지금 가지고 있는가는 내가 느끼는 감정으로 가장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내가 느끼는 그 감정이 바로 파장이라는 거고 그 감정하고 똑같은 결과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게 그게 law of, law of attraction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이 중요한 거예요.